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캠핑장에 아이들 둘러보고 또 물도 줘야 되는데, 와, 낮 기온이 너무 뜨거워서 지금 물을 못 줘요. 해가 좀 져야지 물을 줄 수 있겠네요. 어저께 여기 댄선 꽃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활짝 피지 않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요런 예쁜 꽃을 매일매일 피워주니까 요 아이가 사랑을 받습니다. 요 아이 댄선꽃 너무 예쁘고, 오늘 제가 또 어저께 영상 찍고 오늘 또박이 아이들이 <laughs> 나갔어요. 그러면 또 뭐를 잡았겠죠. 오늘 예쁜 아이도 또 잡고, 그리고 선물도 또 오늘 많이 받고, 그래서 아이들 좀 소개해 볼게요. 거기 캠핑장에 분갈이도 하고 영상도 찍고 하려고 있으면 구독자님들이 많이 오셔요. 그래도 목소리만 듣고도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인사도 하고 격려도 많이 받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예쁜 아이 손잡고 가시면서 제 것도 하나 딱 사주고 <laughs> 그렇게 가셔요. 그래서 선물을 많이 많이 받았는데 언박싱을 못했습니다. 오늘 언박싱도 좀 하고, 와, 너무 뜨거우니까 아이들 막 지쳐 있는데 물 주라고 옆에서 막 하는데 지금 못 준다고 말씀드렸죠. 해가 져야 되는데, 와, 물 주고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저희 집 애성이에요. 애성. 애성 너무 예쁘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애성. 이 아이도 물을 좀 줘야 되는데 물을 못 줘가지고 그래도 많이 달궈졌습니다. 그죠? 이쁜 애성 보시고, 매일매일 자랑하는 멀로예요. 멀로도 너무 예쁜 모습. 멀로, 지금 멀로 사랑입니다. 엄청나게 예뻐요. 롬발디 금 보세요. 롬발디 금이 큰 분에 좀 심어놨더니 완전히 얼굴을 활짝 펴가지고 이러고 있네요. 예쁘죠? 네, 금기가 싹 <laughs> 올라옵니다. 저희 집에 뭐 그렇게 엄청나게 값 나가는 금 같은 거 많이 있고 그러진 않았지만 요 국민이들이 이렇게 많은 사랑을 줘요. 너무너무 예쁘게 사랑을 줍니다. 앞전에 이렇게 라울도, 그죠? 제가 적심해 가지고 분갈이를 좀 했었잖아요. 근데 요 완전 소복하게 올라왔습니다. 라울도 소복한 모습으로, 아우, 중간에 이제 자구들이 엄청나게 자라면서 볼록하니 소복한 모습을 보여줘요. 지금 너무 예쁩니다. 이거 물은 막 그렇게 많이 들이진 않지만 아주 아주 소복하니 이제 제가 원하는 수형이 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거는 라울 분을 옮겨줬더니 훨씬 예쁜 모습이네요.
그리고 조금 몇 아이 더 보고 언박싱 소개를 해볼게요. 이 아이들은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제가 메비나를 선물을 받았어요. 여기 구독자님 오셔가지고 예쁜 아이 품어가면서 요거를 선물을 딱 주셨습니다. 아유, 예쁘죠? 메비나가 뭐 가격은 10,000원인데 자구들 엄청나게 내고 얼굴이 많은 아이거든요. 요거 지금 달달 묵혀가지고 예쁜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요거 분갈이 또 하면서 인사드리려고 기다렸거든요. 너무 예뻐요, 완전히. 메비나 금도 예쁘지만 여기 생을도 물들이면 참 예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자구가 엄청난 메비나 선물 주셨고, 그리고 또 요거는 아이고 제가 바닥에 좀 내려놔 가지고, 와인은 발키리예요. 발키리의 보라색인데 잎장 뒤쪽으로 이렇게 돌기를 딱 만들고 있는 특이한 아이가 요 근래 몇 번 보였잖아요. 그거 오늘 영상에 소개했더니 구독자 언니 예전부터 제 뭐 이벤트하고 막 그럴 때 선물 보내주시는 언니, 창도 보내주시고 막 그 페트병 만들어 가지고 보내주신 언니가 전화가 와가지고 요거 언니 하나 나 하나 <laughs> 감사하죠. 괜찮다고 하는데도 미니맘 하나 하고 언니 하나 하고 이렇게 빨리 가서 품으라고 언니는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발키리랑, 그리고 요거는 요 아이까지. 요 아이 이름은 모란지죠. 모란지. 모란지 요 아이까지. 언니도 발키리 하나 모란지 하나, 저도 발키리 하나 모란지 하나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자꾸 많은 선물들을 받고 사랑도 받습니다. 제가 많이 많이 사랑받잖아요. 매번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다육생활 합니다. 이 아이는 꽃대가 특이해요. 엄청 두껍거든요. 이렇게 완전 두꺼워요. 목대도 중간에 잎장 옆에서, 그래서 요거를 잘라 줄 겁니다. 잘라 가지고 요렇게 꽃대에서 많이 되는 아이들은 또 삽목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 해보고, 요것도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가 너무 예쁘게 감사하게 잘 키울게요. 그리고 요번에 들어온 아이들 중에 예쁜 아이가 많이 들어왔어요. 오늘 영상 말고도 또 내일도 나가는데 예쁜 아이가 엄청 많거든요. 요거는 백미인이에요. 백미인. 요게 지금 바나나처럼 생겼죠. <laughs> 바나나처럼 생기기도 하고 원종 복랑처럼 방울복랑처럼도 생긴데 백미인이고, 여기 뒤에 언니가 여기 수형을 다 잡아가시면 돼. 너무 예쁩니다. 여기 빨갛게 물이 든대요. 수형도 예쁘고 가격대도 좋고, 그래서 요거 백미인은 제가 하나 품었고, 그리고 또 있습니다. 요 아이, 와, 요 아이 내일 나가는데 요거는 화이트 스노우예요. 화이트 스노우. 예쁘죠? 목대가 목질화가 이렇게 확 되어 가지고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지금 물을 살짝 드렸어요. 얼큰이. 제가 얼큰이 좋아하잖아요. 그죠? 화이트 스노우 요 아이도 한 요렇게. 사실 처음에는 얼굴 하나짜리를 3개 심을까 했는데 여기 자구단 아이가 하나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3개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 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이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예요. 이 아이까지. 아, 오늘 갑자기 엄청나게 부자가 <laughs> 됐습니다. 열심히 또 분갈이 영상도 올려야겠죠. 아이고 예쁘죠? 발키리에도 언니 제가 진짜 예쁘게 잘 키울게요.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저쪽에 요런 아이 있잖아요. 요런 아이 다 씨앗 발아 해가지고 언니가 선물로 준 건데 제가 분갈이 해놨더니 이렇게 탈피를 하면서 이렇게 잘 커요. 집에도 엄청 많잖아요. 집에도 많이 있고 쪼꼬미들이 이렇게 잘 자랐거든요. 언니가 발아 같은 것도 잘 하시고 옥상에서 제 집에 있는 담설 이런 아이도 다 선물, 그 언니가 선물을 보내준 겁니다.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제가 인사를 계속 잘 드려야 되는데 저도 뭐 어쩌다 <laughs> 보니까 막 시간이 지나고 자꾸 자꾸 잊어버리고, 근데 또 오늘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예쁜 선물을 주셨어요. 예쁘게 분갈이 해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 메비나도 예쁜 어울리는 화분을 찾아서 분갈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선물 받은 아이들하고 새로 들어온 신입 아이들 엄청 예쁜 거, 전 뒤에 언니 거 심어놓은 거 딱 보여줘야 되는데 샘플로 갖다 놓고 분갈이 영상 찍어야지. 백민까지 소개했습니다. 보시고 예쁜 아이 있으면 찜하시면 됩니다. 또박이 다육은 하나이도 다 보내드리잖아요. 그죠? 망설이지 말고 하나이가 딱 예쁘면 그렇게 찜하시면 돼요. 예쁜 아이들 분갈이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